세차 필요 없음. 한번 뿌리고 닦으면 오 분 만에 제 구식 차량 내부를 새 차처럼 만들어줍니다. 이는 중고차 딜러인 제 친구가 알려준 청소의 신무기로 매년 수십만 원의 세차 비용을 절약해줍니다. 독일에서 개발한 나노 마이크로 버블 침투 기술을 사용해 신속하게 소재 섬유 깊숙이 스며들어 기름때, 땀때, 음식 찌꺼기를 분해하고 심지어 틈새에 숨어있던 담배 냄새까지 제거합니다. 뿌리면 오염물질이 자동으로 분해되고 표면으로 떠오르며 저는 단순히 마른 천으로 가볍게 닦기만 하면 내부가 즉시 공장 새 상태로 돌아옵니다. 작은 한 병의 거품으로 전체 차량 청소가 가능하며 차량 내외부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호 성분도 함께 들어있어 매번 청소할 때마다 가죽의 관리를 하는 효과가 있어 장기적으로 갈라짐과 노후화를 뚜렷하게 줄여줍니다. 물로 씻을 필요 없고 흔적도 남지 않으며 천연 가죽에도 손상되지 않습니다. 에스지에스 인증을 받은 성분으로 친환경적이고 안전하며 뿌렸을 때 은은한 삼나무 향이 나고 자극적인 화학 냄새가 아니라 차 안에 고급 호텔의 향기가 퍼집니다. 사용하기 좋고 안심할 수 있죠. 이전에는 매달 자동차 미용실에서 육만 원 주고 심층 청소를 했지만 며칠 안 돼서 다시 더러워졌습니다. 하지만 이 삼만 구천팔백 원짜리 청소 거품 삼 병으로 육 개월을 사용할 수 있어 계산해보니 매년 절약하는 돈으로 뉴질랜드에 일주일 여행을 갈 수 있습니다. 지금 한정 특가 중 선착순 백 명 고객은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만 구천팔백 원에 삼 병, 오만 구천팔백 원에 팔 병으로 계산해보면 한 병에 겨우 칠, 사백칠십오 원. 내일이면 행사가 끝나니 저는 미리 팔 병을 비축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 구매하세요.